퍽! <laughs>
プリプリプリプリすごくでっかいギガプリ。
오하요, 오벨입니다. 자, 오늘은 한방 자르반을 해볼 건데요. 한방 자르반은 예전부터 패시브 때문에 많이 new meta로 이용이 됐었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용사를 가서 안전하게 파밍을 한 뒤 그 다음 드락사르, 폭풍갈퀴, 스태틱, 굼드라, 트포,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뭐 신발 팔고 무한의 대검 같은 걸 간다든지 해서 많으면 팔 단 강화까지 하는 그런 한방 자르반 해보겠습니다. 이거 요번에 상자에서 뜸. <clears throat> 후아! 각계 전투! 각계 전투! <laughs> 가자! 가자! 지나갑니다! 경험치 갱 좋아요. 슬쩍. 아, 좋아요. <laughs> 어? 가야겠다. 갑니다. 얘 점프 있겠지? 수확을 일단 챙기고. 뚱! 쑥! 쑥 드세요!
Nope.
어? 설마. 아, 설마. 먹으라고 줬는데 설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이스! 내꺼. <laughs> 아, 이거 top 죽을 것 같은, 어, 어, 안 돼! 아, 이 벽 넘어갈 텐데. 큰일 났네. 어? 얘 못 넘어간 것 같은데? <laughs> 아, 뭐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뭐야! 개꿀이잖아! 너무 좋잖아. 아, 이거 어, 어떡하지? 뺏길 것 같은데? 저거 먹어야 돼. 야! 저리 가! <laughs> 안 되지요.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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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베이가도 왔네? 도망가자. 이거 다이, 다이, 아, 이거 다이브 당할 것 같아. 도, 도망가야 돼. 어, 살아, 사나? 아, 잠깐만. 나 이거 베이가한테 잘못 들어가면 죽는데. 큰일 났네. 야, Airborne!
Nope.
어, 점멸로 피해, 이거를? 저거 잡겠다. 잡았다, 이건. 잡았다. 안 돼! 살려야 돼! 어, 살았다. 오, 내가 죽을 뻔했네, 역으로. 씨. 깜짝 놀랐네. 나 자르반 이렇게 제대로 써보는 거 거의 처음인데. 어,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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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어, 이거 못 잡으면 내가 잡아야겠다. 아, 나이스! 너 일로와. 나오지 마. 너 일로와. 평타, 평타. 나이스!
Q! 아, 나이스! 아, 미쳤다. 존재감 미쳤. 아! 아, 나이스! 하나 더 먹었지요. 어, 자르반 왜 이래, 왜 이렇게 센 거야? 원래 이렇게 자르반이 세? 나 처음 알았어. 잡을 건 다 잡아서 좀 굶주린 사냥꾼이라 피업이 되게 잘 돼. 그래서 좋은 거 같아.
Nope.
아, 저건 뺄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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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모르겠다. 이러면 또 가져야 되잖아.
못 맞지로.
어? 어? 그냥 나가버리네? 그럼 죽어야지. 아, 넌 뭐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내가 만만해? 어, 만만해. 아! 아, 나이스. 좋았다. 갱값 하나 받아가고. 아, 좋았다. 쉔 센스. 방금 건 쉔이 잘했다. 아, 이거는 진짜 teamfight였다. 이게 teamfight지. 이거지. 쟤네 안 들어오나? 들어오면 내가 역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에라 모르겠다. 들어가자. 에라 모르겠다. 일단 들어가자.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 자르반 잘하는 것 같은데?
이 뭔 개소리야?
어, 나 자르반 잘하는 것 같아. 너무 너무 센데 데미지가? 쟤 노궁이잖아. 베이가. 베이가 뭐함? 죽으실? 궁딜이 약 삼백이십 정도 들어갈라나? 수확 먹고.
Nope.
어? 와, 잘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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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같이 넘어가? 얍! 잡았당. 여기. 아, 까비. 어? 왜, 이걸 왜 들어와? 왜 들어와, 이걸? 왜 들어오는 거야? 아니, 이걸 왜 들어왔지? 대포 먹으세요. 그럼 완전 말린 쩌 한번 잡으러 가볼까? 분명 얘는 레드를 먹으러 왔을 거야.
Shotgun.
어, 뭐야? 어? 나 궁도 못 쓰고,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뭐야? 아! 아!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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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안 돼! 와, 천오십 원 줬어. 와, 거의 성인 버스카드 요금 줬는데? 저 뭐야, 저거, 나르. 어? 나르 뭐하지? 와, 내 딜 뭐야? 아! 망했다, 이거는. 괜히 들어왔다. 에라 모르겠다, 씨. 에라 모르겠다, 티아멧. 에라 모르겠다, 씨. 어? 너 일로와. 아하하, 뭐야, 나 잘하는데? 재능충인데? 이거 티아멧 가길 잘한 것 같다. 뭐야, 이건 또. 아, 아, 오, 잘해, 잘해. 허. 야, 나이스. 좌고 잡고, 어시 먹고. 그렇지. <laughs> 아, 에휴, 이 자식아. 와, 미쳤다, 데미지 진짜. 몰아 먹고 싶어서 몰아 먹는다기보다는 몰아 먹어져. 너무 세서. 아, 이건 또 뭐야, 짱나게. 어, 이거는 죽을, 죽을, 죽을 것 같아. 빼고. 아, 나이스. 살았다. 쭉 빼야겠다, 이건. 가자! 간 다음에. 됐다. 우리 팀을 믿으면 이렇게 된다고! 이게 teamfight지. 아, 이게 teamfight야. 잡았다. 나이스. 빠졌다가 배리어 평타 티아맥. 오, 도망. 도망갔다가 사실 구라야. Airborne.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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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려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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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사올걸. 수확으로 이천육백 넣었네. 와, 이천육백을 넣었어. 이십삼 분에. 뭐야? 왜 여기서 집을 가고 있어? 건방지게. 신음, 신음, 신음소리 같다고요? 맞아요. 오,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니가 죽었다, 이 자식아. 어디? 오천사백이나 채웠어. 피를 벌써 요걸로만. 아니야, 이거 들어가면 너무 섣부른 판단이야. 사려야 돼. 이거 포탑을 빨리 누가 밀어줘야 돼. 어? 됐다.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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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퍽. 아, 안 돼. 아무것도 못했다. 아쉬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지금 칠 단 강화. 뭐야, 얘는 또 이거. 뭐야, 이거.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너도 일로 와. 일로 와. 어씨.
Shotgun.
퍽, 퍽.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거 나르는 잡기 좀 그런데. 수확만 챙겨야겠다. 수확 챙기고. 얍! 얍! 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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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왜 이렇게 세? 겁나 센데? 어, 그냥 다 이겨, 진짜. 무대 나오면 뭔 마... 그냥 도, 도, 도망가야겠다, 이거는. 아, 일단 전멸로 빼야 돼. 일단 꽂아놓고, 천, 천천히. 천천히. 그만. 나는, 나는 그만. 어? 일로 하나. 어, 망했다, 이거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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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있었네.
Shotgun.
퍽.
<laughs> 개꿀잼 몰카인 거임. <laughs> 미쳤다. 개꿀잼 몰카. 넘어가면은 지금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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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하하, 개꿀잼. 따헤, 개꿀잼, 따헤, 야. 따학! 어, 평탄대만. 퍽, 아! 뭐야? 뭐야? 어디 갔어?
Start riding to smoke when the fire is fierce. Oh, pick yourself up, 'cause legends never die.
얼마나 자르반이 센지는 느꼈다. S 플러스에 이십팔 킬 구 대 십육 어시. 아, 그래도 진짜 되게 셌, 셌다. 와, 딜량 봐. 오오사사사야. 회복량. 회복량도 제일 많아. 잔나가 있는데 뭐야? 은데미지 수확으로 칠천. 전체적으로 그냥 굶주린 사냥꾼도 거의 팔천 가까이 피해복하고, 이건 진짜 좋았어. 수확딜도 많이 넣고 굶주린 사냥꾼 피해복도 많고 좋았어.